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시 현덕면 기산리에 왔고요. 지금 이 길로도 올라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길로도 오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집은 저 집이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위로도 동네 이 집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습니다. 근데 길이 굉장히 좀 좁습니다. 교차할 수 있는 그런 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집입니다. 네, 여기가요. 토지 면적이 240.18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31.58평입니다. 네, 여기가 기산리 193-1이요. 지목이 된데 16.03평이 있고요. 그리고 195가 답인데 64.13평이 있고요. 그 다음에 197에 4가 또 지목이 된데 10.89평이 있고요. 그리고 197-5가 지목이 되는데 149.13평입니다. 네, 그리고 건물은요, 1층 주택인데요. 예, 17평이 있고요. 주택 일부가 7.93평, 주택 일부가 1.94평, 또 0.91평, 발코니가 3.81평, 창크 컨테이너 박스가 있는데요. 5.44평인데 여기는 컨테이너 박스는 매각 제외라고 합니다. 네, 교통 상황은 보통이고요. 그리고 형태 및 이용 상태는 부정형의 북하향 완경사지입니다. 그리고 부정형 토지로서 주구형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요. 인접도로 지적상 노폭 약 3m 정도의 포장도로에 접합니다. 이렇게 3m의 포장도로에 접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농림지역이고요. 건물의 구조가요. 목조 외형상 지장 벽돌조인데 스페니시 기와 단청권으로서 외벽은 지장 돌쌓기 몰탈 위 페인팅되어 있습니다. 설비 내역은요. 보일러 설비에 의한 난방 구조이고 급배수 설비, 위생 설비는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관계는 미상인데 본건 내부 이용 상태는요. 관계인 부조로 인하여 건물 주물 해양도 및 탐문조사에 의거하였으니 경매 진행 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본건 건물 중 주택은 건축물 대장상 사용 승인일이 등재되지 않았으며 최근 리모델링 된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입구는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요. 향이요, 북향, 서향 그렇게 앉았네요. 집은 아담합니다. 네, 여기는 도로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예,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가스보일러네요. 기름 보일러는 아니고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네, 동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지금 바라보이는 이 집 뒤쪽에서 찍은 겁니다. 마을이 농가주택들이 있는 곳입니다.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왔고요. 서평택이 여기 있고 아산국가산업단지 있고 평택항이 있고 행담도가 여기 있고요. 현덕면에 있는데 시골 농가라서 가구 수는 그렇게 많이 살지 않은 곳이더라고요. 그리고 안중마을버스 터미널이 있고 평택시청이 있는 곳입니다.